이 회차이긴 하지만 물론 삼 회차까지 가도 좋겠습니다만은 그때 되면은 약 삼천오백, 삼천사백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많은 사람들이 입찰에 참여하기 때문에, 자, 오늘 경량철골 구조의 연식은 좀 있지만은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대지면적 오십 평에 전원주택이 사천육백만 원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은 마당 안까지 주차가 가능하다고 지금 되어 있고, 또 마당에 주차가 한 대 되어 있습니다. 요 들어오는 출입구에는 감나무가 한 그루 있고, 우리 주택은 요 동네 지적도상에 도로에 좀 접해져 있고, 이 땅에 어느 정도 우리 땅 면적을 조금 내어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어차피 새마을 운동할 때 다 집집마다 조금씩 요 내 땅을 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요런 부-, 요만큼은 지금 내 땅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지금 여기서부터 요 앞쪽까지 오늘 주택 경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수의 건물이고, 보시게 되면 보일러실로 보이죠. 자, 여기 가스 배관도 보이고, 지금 내부 마감은 아마 그 사이딩 판넬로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연식은 이천일 년식으로 좀 오래되었기 때문에 단열, 난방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주택의 취약점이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장에서 찍은 사진으로 제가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요 보이시죠? 요까지 사천육백만 원짜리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되고요. 좀 도로가 이 정도 부분은 내 땅인데 도로에 지금 내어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도로폭은 이까지 치면은 어지간한 차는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차량 운행에 대해서는 큰 걱정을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주택 전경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도로에서 바로 올라가서 어느 정도 차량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자, 지금 마당에는 감나무, 자, 이쪽에도 아마 유실수 한 그루, 전체 두 그루 정도 있는 것 같고, 이 앞쪽이 현관문입니다. 현관문이고, 지금 여기 보이는 부분이 이제 창고 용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들어가는 길은 뭐 도로는 아닙니다. 요 뒤쪽 전체 필지로 지목은 대지고요. 우리 땅, 우리 땅하고 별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우리 땅 경계는 되어 있으니까 가보시면은 육안으로 확인은 할 수 있지만은 여기 나무로 인해서 안에 자세히 보기는 좀 힘듭니다. 현재 그 주인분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내부 들어가시면은 안 됩니다. 자, 여기가 마당 안인데요. 자, 여기가 주택 본체가 되겠고, 여기 창고 있죠. 얘도 아마 샌드위치 판넬로 만드는 것 같은데요. 얘도 제수의 건물로 지금 다 들어와 있습니다. 요거 있는 창고도 제수의 건물로 매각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약 한 오십 평이고 그렇다 보니까 조금 집이 좀, 마당은 좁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잘 판단하시고요. 그래도 금액이 사천육백만 원대에 이곳에 이런 전원주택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은 뭐 제 경험상 아주 저렴하게 나왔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주택지에서 대통령 고향 마을까지 약 한 삼 점 사 킬로미터인데 이 부분 위성지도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또 동네 주위 현황을 말씀드리면서 경매정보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이 파란색 지점이 오늘 주택입니다. 땅도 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바라보는 방향은 뭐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그 조망은 없습니다. 요 앞집에 의해서 또 단층이기 때문에 조망은 막혀집니다. 이 도로 부분은 대신에 진출입하는 데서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앞쪽에 마을회관도 있고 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음, 여기서 또 자세히 보니까 또 우사나 축사 같은 게 보이죠. 이쪽 동네가 좀 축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가, 가까이는 백 미터, 그리고 좀 멀기는 뭐 한 삼백칠십오 미터, 뭐 그 정도로 우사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 생가까지는 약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포항시 흥해읍 덕장리가 되겠습니다. 자, 칠포 해수욕장까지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나름대로 포항시 북구 흥해읍 덕장리는 뭐 흥해에서도 가깝고, 자, 그럼 동네 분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네는 시골 농촌치고는 도로라든지 마을 정비가 어느 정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 삼 킬로미터 정도 대통령 생가마을이 있다 보니까 요 지나가는 마을 쪽에도 도로 부분, 또 마을 전체적인 주택 정비 사업이라든지 여러 부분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포항에서도 많이들 찾는 전원주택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요 앞쪽이 지금 물건지고 지금 물건지 들어가는 요 진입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네가 괜찮죠? 빈집이라든지 슬레이트 집들이 좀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잘 정비가 되어 있는 요 시골 마을입니다. 자, 이제 경매 정보 상세히 보시고 한번 입찰에 응할지 기회를 탐색해 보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삼육일삼구 포항지원이 되겠습니다. 주소는 포항시 북구 흥해읍 덕장리 칠백구십육 다시 오 번지 되겠고요. 지금 용도는 현재 단독주택, 건물 면적은 십육 점 칠 평, 전체 토지 면적은 약 오십 점 오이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정가 육천칠백오만 칠백 원에 나온 거 지금 현재 최저가 사천육백구십삼만 오천 원인데요.
지금 이 회차 때입니다. 보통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삼 회차까지 떨어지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동네에 오십 평이 삼 회차까지 가신다면 여기서 삼십 퍼센트 감해지면은 약 한 삼천삼백, 사백 되는데 아마 이때 삼 회차는 그 금액 같으면은 경쟁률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본 이 회차 때 최저 입찰가도 괜찮다 생각하기에 여러분들께 매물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 매각 물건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인데요. 지금 토지 같은 경우는 감정가가 약 한 사천만 원대가 되겠고요. 건물은 지금 이천백만 원대 되겠습니다. 지금 토지 같은 경우는 면적이 약 오십 점 오이 평이 되겠고, 지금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현재 경량철골 구조 샌드위치 판넬로 만들어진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나와 있는 제시외 건물도 모두 매각 금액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주인분이 채무자가 거주하시는 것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등기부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요 빨간 선이 말소 기준이 되겠습니다. 요 부분 아래로는 모두 소멸이기 때문에 권리관계에 대해서는 아주 깨끗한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고, 임차인 부분 같은 경우는 현재 주인분이 거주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그 포항 북구 흥해읍 덕장리에 있는 전원주택은 이 회차이긴 하지만 물론 삼 회차까지 가도 좋겠습니다만은 그때 되면은 약 삼천오백, 삼천사백까지 떨어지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많은 사람들이 입찰에 참여하기 때문에 분명히 약 한 이 차 최저가까지 올라가지 않나 그런 판단이 들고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해당 영상에 주소지가 있으니까 한번 임장활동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판단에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